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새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해오름교회에서는 매일 새벽 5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39장 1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성공을 위한 요셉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요셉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의 성공을 위해서는 그는 수많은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요셉은 성공을 위하여 여러모로 노력하는 것을 성경 여기저기서 볼 수 있습니다. 노력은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 요셉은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성공이라는 나무는 그 사람의 눈물과 땀과 피를 먹고 자라는 것이라 눈물 없이는 성공이 불가능하고 피 흘리는 노력이 없이는 성공이 불가능하며 땀 흘리는 수고 없이는 성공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요셉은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창세기 37장 2절 말씀에 보면 야곱의 약전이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 소년으로서 그 형제와 함께 양을 칠 때에 그 아비의 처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 하였더니 그가 그들의 과세를 아비에게 고하였더라고 하였습니다.
요셉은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창세기 39장 4절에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임하니 그가 요셉에게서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임하고 자기 식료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아름답다 하였더라고 하였습니다. 요셉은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창세기 45장 8절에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하였습니다. 요셉은 솔직한 면이 있었고 깨끗하게 살려는 면이 있었으며 겸손한 면이 있도록 많이 노력하였기 때문에 그는 누구보다도 크게 성공하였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 보면 그가 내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손으로 되느니라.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